안녕하세요, 토미. 오늘은 이로치 세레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하얀색에다가 빨간색을 섞고 조금은 더 빨간색을 많이 섞습니다. 그 다음 이 연한 핑크색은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줄게요. 요 끝부분은 약간 뾰족하게, 근데 너무 뾰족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한번 툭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더 선명한 핑크색으로 세모를 이렇게 만들어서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길게 해가지고 붙여줄게요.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길게 해가지고 꾹 눌러줍니다. 그 다음 앞부분과 뒷부분을 뾰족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 붙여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가지고 붙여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하얀색으로 좀 더 작게 똑같이 검은색과 같이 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초록색을 만들어줍니다. 초록색으로 하얀색과 같은 방법, 검은색 하얀색과 같은 방법으로 조금 더 작게 해가지고 붙여줍니다. 근데 여기서 초록색은 꽉 채우지 말고 약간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. 그 다음 하얀색으로 눈동자를 만들어서 붙여줍니다. 반대로 하고 있었네요. 여기가 아니고 여기. 검은색을 길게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약간 잘라줍니다. 그 다음에 웃고 있는 모습처럼 만들어서 붙여줍니다. 그 다음 하얀색에다가 초록색을 섞어줄게요. 연두색이죠. 그 다음 연핑크색을 해가지고 비슷하게 크기를 해가지고 두 개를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만든 연두색을 길게 해서 똑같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그 다음에 연핑크에다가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더듬이 같은 거를 붙여줄게요. 더듬이 같은 거를 두 개 다 붙여줍니다.
다음 연핑크색으로 긴 동그라미 반쪽을 만들어줍니다. 나머지 반쪽은 진한 핑크색. 그 다음에 이 몸을 붙여줄게요. 그 다음에 연핑크를 길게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 비슷한 크기 팔을 이렇게 내줄게요. 그 다음에 손가락을 3개 만들어줍니다. 손가락이 3개밖에 없어요. 그 다음 이거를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이 핑크색으로 비슷한 크기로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 신발 같은 이 발을 만들어서 붙여주면은 됩니다. 그 다음에 하얀색과 파란색을 섞어가지고 하늘색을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약간 긴 동그라미를 해가지고 날개를 이렇게 두 개 만들어가지고 날개를 붙여줍니다. 그러면 완성!